아, 안 되는데.
안 되는데.
네, 위험한데.
지민 씨 머리가 제 얼굴을 정확히 가린 것 같습니다만.
심장이 두 개인가 봐요.
두 개 있네요.
네. <laughs> 아니, 다 사랑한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해주셔서.
태형 오빠 입은 바지 편할 것 같아요.
맞아. 그거랑 그 이모티콘 이거 웃는 거.
자, 뒤쪽도 한번
이게 한자 한번 읽어주시겠어요?
네. Marry me please가 참 많네요.
Marry me. Marry me.
아니 그렇게까지 놀랄 거야? 아니 가사도 틀리니까 그렇게 놀랄만 하지.
좀 하네요.
와,
너무 놀라니까.
석진이 형 윙크 한번 하세요. 띵.
네, 다이너마이트. 네. <laughs> 다이너마이트 되게 이게 저희가 이제 온 이후로 오랜만에 이제 신곡 발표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제 준비도 되게 열심히 했고 또 결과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아내분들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네, 너무 즐겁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이제 여러분들 즐겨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
지민 씨.
잠깐만. 그러니까 아, 사실 이제 저희가 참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사실
왜? 미안합니다.
아니 계속 하세요.
아니 이게 왜 안 없어질까요, 여드름이? 네. 자,
<laughs> 갑자기 여드름을 얘기한다.
거울 보는 시간이 아니에요?
짜드려요?
아무튼 컴백해서 너무 다행이고 또 사실은 이제 다이너마이트로 이제 열심히 활동하고 다음엔 이제 그 새 앨범이 나옵니다.
희망이자 희망. 네. 좋은 그런 네, 기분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곡이 됐으면 좋겠고. 네. <laughs>